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네, 무슨 일 있, 있었냐는 듯이. <laughs> 오늘은 제가 직접 다 포장했습니다. 오늘 계란말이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 이거는 어, 김치 치즈 계란말이. 여기도 프랜차이즈 아니에요. 그냥 동네, 약간 안주? 약간 술 파는 데 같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우동, 그냥 일반 우동이고요. 이거는 주먹밥입니다. 여러분 미리 어, 가격 말해드릴게요. 삼천 원, 만 원, 오천 원. 오케이? 자, 여러분 추천 즐겨찾기 유튜브 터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매너 채팅 안 하신 분들 바로 바로 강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음료수 까고. 오늘 화질 되게 좋아 보여요. 아, 요새 화질 좀 괜찮아졌죠? 어, 캠은 똑같은데 캠 프로그램을 다른 걸로 써가지고 바꿨습니다. 댐이소다. 캬, 이 청량한 소리. 네, 틴트는 페리페라 껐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 계란말이 만 원이에요. 자니님 튕겼어요? 네, 매니저 다시 드릴게요. 계란, 계란말이 너무 심하다, 가격. 어, 그래서 내가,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집에서 먹는 것도 맛있긴 맛있지만, 그래도 가끔 이렇게 파는 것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조명 끄고. 약간 이런 비주얼인데, 모르겠어. 무슨 소스지? 뭐, 아, 이건 뭐지? 어? 이거 뭐지? 이거 뭘까? 허! 우리 아틀란 스토리님이 어, 또 이렇게 오랜만에 이백 점 선물 감사합니다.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 오! 아틀란 스토리님 이백 점 선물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을게요. 아틀란 스토리님 고마워요. 우동 국물이 졌네요. 그러게요. 자, 우동부터 먹겠습니다. 유부랑 같이. 아, 진짜. 아까 초등학생 얘기하느라 진짜. 자, 아무튼 여러분 싸우지 마요, 친구들이랑. 음. 음. 맛있다. 근데 국물이 진짜 더럽게 적네요. <laughs> 아, 진짜 운동하다가 먹방 이거 사러 가려고 하는데 진짜 아까 초등학생들 만나가 진짜 어후, 콩 빨렸어. 정신 빨렸어. 타민 사, 타민님 사랑해님 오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헐, 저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오십 개 감사합니다.
음. 쫄은 게 아니라 국물이 아예 여기 원체 조금 왔어요. 잠깐만요. 발가락, 발컨. <clears throat> 여기에 국물이 안 돼. 국물이 이만큼이고 면이 이만큼이었어. 맛있다. 근데 이거 우동 혹시 여기다 섞는 건가? 응? 이거 양념장 이거 우동 섞는 것 같아요. 맛있다 여기. 여러분 저 아까 낮에 김간에 먹방 했어요. 아, 맞네 맞네. 음, 약간 이 양념장을 칼칼하게 이렇게 먹으니까 약간 조금 밍밍하거든요. 근데 여기 이거 다대기 같은 거 넣으니까 칼칼해서 맛있는데? 오, 좋아 좋아. 근데 이런 거 좋아. 코한 거 같아. 코가 안 움직여. 우리 아버지 코가 멕시코 사람 같아요. 제가 아버지 코를 닮아가지고 코가 좀 높아요. 알겠습니다. 네, 굳이 뭐 그렇다면 사실 확인 가드리죠? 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나요? 이렇게? 그냥 아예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됐나요? 이렇게 하면 또 어떤 분 이러더라고요. 막 요새 수술한 코는 움직여도 그렇게 손가락으로 움직여도 괜찮대요. 알아서 생각하십시오. 알아서. 너희즈 뭔들. 우리 터미님 사랑해. 또 오십 개 감사합니다. 오, 합이 백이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누나니까니 팬클럽까지 어서오세요. 이거 쑥인가? 이거, 이거 뭐지? 우동에 들어가는 거 이거 뭐죠? 약간 씁쓸한 거 뭐더라? 음, 맛있다. 와. 국물을 먹고 나머지 음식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 이 계란말이 위에 그 가스오? 그 다코야키 위에 그 야들야들 그 뿌려진 거 그 뭐죠? 한번 먹어볼게요. 안에 김치랑 계란이 들어가 있어요. 숑숑숑숑. 자, 여러분들 요새 뭔가 음? 계란말이 좀 땡기는 날씨 아닙니까? 자, 여기 한 입. 오, 치즈랑 계란 엄청 큰데? 양념도 장난 아니야. 음, 진짜 맛있다. 우와. 처음엔 비싸갖고 어, 겁나 비싸네 이러는데 약간 만원값 하네요.
음, 음. 여기 위에 다코야키 그 소스도 같이 있다. 그 다코야키 뿌릴 때 위에 그 가스 그런 거 이렇게 조그만 거 있잖아요. 그거랑 다코야키, 뭐 다코야키 맛나. 맛있어요. 특이한데? 음, 맛있다. 치즈 많이 들어있어요? 제가 지금 방금 쪼갰거든요. 치즈가 왜 없지? 잠시만요. 빰빰빰빰 빠밤 빠바바 김치만 있는데 어머머머 주먹밥도 음, 어, 맛있다. 음! 서민님 사랑님 중계방 오셨어요? 날 보러 퀵뷰 사고 온 거야? 음, 그 퀵뷰 사서 다른 방으로 도망가지 말아요. 저 멀리 날아가지 말아요. 맛있다. 음. 저는 이렇게 막 주먹밥 이렇게 시켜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약간 돈 아깝기도 하고 한데 오늘은 뭔가 귀찮아서 샀는데 음, 날치알이랑 김이랑 참기름에 이 삼합이 장난 아니네. 아, 여기 엽기 오뎅 탁 싸가지고 매콤해가지고 먹으면 아주 그냥 목 넘김이. 우리 한나님, 어, 중계방에서 한개 선물 감사합니다. 음, 이거를 반 쪼개가지고 그래도 치즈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아예 없진 않아 보여요. 저 살 조금 빠졌어요. 음. 또 이사 간 게 아니고 <laughs> 아니 이사 또 간 게 아니고 구조를 총 세 번 바꿨어요. 원래 피아노 자리에서 컴, 어, 방송하다가 이쪽으로 옮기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제는 이렇게 총 세 번 바꿨어요. <laughs> 캠빨이 안 받아서. 음, 석선이에요. 요새 제가 이제 교정한 지 일 년 넘으니까 이게 약간 조금 돈지랄 한 게 많이 이제 영향을 받나 봐요. <laughs> 음, 맛있다. 음. 뭔가 안에 치즈가 많았더라면 약간 느끼하고 느글거릴 수 있을 텐데 이게 그 느끼한 맛이 아니 김치가 볶은 김치 약간 신김치 같아요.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뭐 이렇게 감싸준 느낌? 음.
맨날 분식만 드시네. 서민 음식만 너무 정겹게 먹어서 자주 와요. 여러분, 어떤 음식을 먹으면 어, 터민, 터민 신분 상승했네 이럴까요? 아니, 요새, 음. 그래도 이 정도면 항상 세 가지 메뉴 이렇게 뭔가 좀, 제가 원래 메뉴 한 가지만 먹었어요. 원래 제가 양이 작아서, 보기보다 양이 작아요. 난 이 정도도 진짜 엄청난 수라상이라 생각하는데. 피부 원래 좋은 거예요? 네, 원래 좋아해요. 엄마가 좋으셔가지고. 재수 없죠. 근데 피부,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좋은데 원래 좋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되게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되게 싫어했어요. 여드름 하나 안 난다고, 재수없는 년이라고. <laughs> 계란말이 앞으로 좀 당겨드려요? 이렇게? 저 블랙헤드 없고 여드름 나본 적 없어요. 죄송합니다. 옛날, 아니, 옛날에 중학교 때 진짜 여러분 진짜 재수없이 없겠는데 저는 진짜 근데 자랑이 아니고 중학교 때 여드름이라도 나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한테 진짜 절교당할 뻔했어요. <laughs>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친구한테 나는 넌씨눈일 수 있어. 넌씨눈, 빙샹, 딩그레, 음, 음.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사과드립니다. 어, 죄송합니다. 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여러분. 부러워하지 마세요. 저 여러분들보다 턱 튀어나왔잖아요. 둥그리 당당, 동당당. 응? 턱 튀어나왔어요. 그걸로 미안 가지세요. 음. 우리 터미님 사랑님께서 스무 개 선물 고마워요. 음? 아, 진짜 초콜릿 많이 먹으면 여드름 생긴대요? 음. 내가 봤을 때는 피부는 한 칠십 퍼센트 유전 같아요. 잠시 면 좀 좀 흡입할게요. 아, 무거워. 하루에 운동 많이 하세요? 음. 어, 저 여섯 번째 질문을 못 봤네요. 이게 먹방 하는데 제가 질문을 다 읽을 수가 없어서. 저 운동 전에는 되게 오-, 많이 했어요. 한 세 시간, 두세 시간 했는데, 아, 잠깐 무거워. 무거워, 잠시만요. 요새는 한 시간 정도? 어, 수영 한 시간 아니면 그냥 걷기 한 시간? 약간 좀, 음, 운동 잘 안 해요. <laughs> 음! 오늘 비도 왔고 여러분, 와, 대박이다. 날씨 되게 꾸리꾸릿했는데 다대기 넣으니까 더 칼칼하고 얼큰하고 괜찮은데? 아, 저 원래 힘 센데 팔은 약간 힘이 없어요. 전 대신 다리 힘 쩔어요. 저 헬스장 가면 레그 프레스인가? 다리 꽁그려가지고 이렇게 피는 거 있잖아요. 그거, 이거 헬스기구 한 오 킬로그램? 음, 맛있다, 이거. 역겨운 냄새가 난다. 저 버피 테스트요? 못하진 않아요. 저 체육 되게 좋아해서 고등학교 때 학교 대표로 배구도, 배구 선수도 나가봤어요. 그냥 개나 소나 그냥 아무나 뽑는 거. 나갈 사람? 네, 어, 너 가. 수업 들으라고. <laughs> 오 킬로그램면 제일 쉬운 거 아닌가? 아, 맞다. 잘못 말했다. 이렇게 하나에 오 킬로그램죠. 이렇게 그 돌덩어리 하나에 오 킬로그램죠. 그러면 이십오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잘못 말했다. 응. 그래서 앞에 있는 사람이 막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하면 에게게게 하면서 나는 탁 빼가지고 간지나게 훗 이 정도쯤이야. 탁 이렇게 해야죠. 저게 우동? 음, 우동집인데 여기 이거 전문, 우동 전문점에 샀어요. 국물 여기서 조금 줬어. 아, 수전증. <laughs> 음. 큰 용님, 어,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유튜브 내일 올라가요. 우리 하유님 어서와요. <laughs> 까르보나라인 줄 알았대. 아, 요새 왜 터만이 안 나오냐면 터만이 개강해서 바빠요. 여러분, 개학 개강하니까 어때요? 방학이 그리워요? 아니면 좋아요?
음. 독서르님, 내가 채팅을 다 보고 싶은데 한 번 한 번 다 읽기가 힘들어가지고. 음. 음. 종강, <laughs> 종강이 그리워요, 벌써? 이제 개강했는데? 오늘이 토요일인데 슬퍼요? 내일이 벌써 일요일이라는 것도 슬프죠? 근데 여러분 진짜 내가 뭐 하나 알려줄까요? 나도 중고등학교 다니고 대학교 다닐 때 누가 니 때가 좋은 거다 이러면 니가 뭘 알아? 크크 이러고 그냥 한, 한 귀로 흘렸는데, 진짜 저는 이제 사회, 그러니까 직업, 직장생활 하다가 좀 이게 몇 개월째 쉬고 있잖아요. 근데 진짜 학교가 너무 그리워. 그리고 회사 다니면서도 우리 동기들이랑 만나서 얘기하면 수다 떨다가 진짜 대학교 너무 그립다고. 학교 진짜 한 학기라도 다니고 난 너무 학교가 그리워요. 그리고 마지막 졸업학기 때, 아, 내가 이제 영영 졸업이구나. 다시는 학교에 올 일 없겠구나. 막 진짜 이상해, 기분이. 음, 고민 많아요님. 잘 될 거예요. 좋은 직장에 다니길 바래요. 화이팅! 음, 그럼 예치님 들어와, 들어와. 우리 팬클럽 닉네임 하고 싶다. 우리 방송. 여러분도 대환영입니다. 자기 닉네임에다가 이거 손가락 넣으면 돼. 음. 언제든지 오세요. Welcome to the 터민월드. 와. 음! 와. 오메 왔다메. 동시에 어떻게 백 개 한 개가 이렇게 터지죠? 우리 메롱님 감사합니다. 우리 대형 모니터님께서 백 점으로 통큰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와, 통과 통과 통과임. 와, 잘 먹겠습니다. 대형 모니터님. 전 소형 모니터인데 잘 먹을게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게요. 오늘 좀 터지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재밌게 봐주시고 봐주신 것도 감사한데 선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쭈리징님 넣어도 되지. 근데 님들 뭐 알려줄까? 잘 생각하고 넣어. 여러분들이 지금 막 넣었잖아요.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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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래 아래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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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래오님께서 백 점 선물 또 감사합니다. 엄마야, 외국 다 갔다 오시더니 어, 감사합니다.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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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음, 감사합니다. 무슨 말 얘기하려 했지? 제가 무슨 얘기하다 말했죠?
근데 이게 하나 말았네. 맛있다. 음. 매번 느끼는 건데 채팅창 노려보시네. 아, 제가 난시가 있어가지고요. 아, 웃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음. 그래, 여러분들 손가락 팬 들어오셨잖아요. 우리 터민방송 팬 들어왔는데, 한 일주일 동안은 막 점멸 좋아. 언니 안녕하세요. 어, 누구님 안녕하세요. 손가락 팬이구나. 이랬는데, 계속 웃어달라고 그래가지고, 노려본 데서. 근데 한, 한 달 지나잖아요? 궁금해가지고 그 사람 아이디 찾아봐. 다른 방송으로 넘어가더라고요. 음. 음, 모니터에 생방송 처음이세요. 앞으로 자주 오세요. 우리 친해져요. 아니, 제가 예전에는 카카오톡을 다 공개했잖아요. 응? 카카오톡 공개해가지고 막 터민 버터칩이라고 있었다? 근데 얘가 진짜 내 방송 팬이었어. 근데 다른 방송 볼 수 있어요. 근데 있잖아, 얘가 막 언니밖에 없어요. 언니 사랑해 했는데 너무 궁금해서 아이디를 한번 쳐봤어요. 띵 버터칩으로 바뀌었어요. <laughs> 게임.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번 올 거면 아예 오고, 아니면 이도 저도 아닐 거면 그냥 원래 닉네임 하는 게 좋아요. 그냥 섭섭한 건 솔직히 없지 않아 있죠. 섭, 안 섭섭하면 굴하죠. 근데 음, 그냥 우리 방송 오래 보던 친구들이 뭔가 닉네임 바꾸면 나도 좀, 좀 슬프긴 합니다. 텀무룩 했어요. 음, 우리 고민 많아요님 이십 개 팬클럽까지 감사하고요. 우리 아, 아까 뭐 집에서 백조라고 했는데 막 눈치 보인다고 했는데 저도 눈치 안 보이는 거 아닙니다. 네, 제가 그나마 방송에서 망정이지 방송 안 했으면 저 진짜 힘내십시오. 응원하겠습니다. 좋은 소식 꼭 들려주세요. 음, 우리 영지덕분님 저는 안, 가, 안 갈아탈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까 어떤 분들이 터미 문채원 닮았다고 그러니까 어떤 문채원 팬분께서 문채원 건들지 말라고 신발이라고. 어, 근데 나 닮았단 말 몇 번 들어봐가지고 막 그 정도로 막 열 안 내도 될 것 같은데? 얘야. 아니, 닮은 게 어때서. 맞아, 코아링님도 요새 자주 오시고.
누나 키가 백팔십삼이라는 소문이 있는데 개소리. 저희가 단발머리 한 적 있죠? 있었죠? 음. 근데 단발머리는 진짜 어줍잖게 하잖아요? 그럼 엄청 가분수가, 아니, 그 뭐지? 엄청 머리 커 보여가지고 지금 고민이에요. 어떻게 머리 자를지. 어! 드디어 본방이다! 서우님 어서와요. 아, 눈누난나님. 다 알아요. 자주 오시는 분들 닉네임 기억하는데 제가 먹방 끝나고 소통하는 방송할 때 노가리 까고 수다 떨 때 그때 더 기억하지. 먹방할 때 사실 처먹는데 바빠가지고 한 번 한 번 못 봐서 그게 좀 죄송하긴 하죠. 오늘 왜 이렇게 착하냐 오늘? 뭐 교회도 안 가는데. 뭐 저도 기억해요. 아니, 너 온지 별로 안 됐잖아 솔직히. 저도 기억해요? 어, 온지 별로 안 됐잖아. 너 오늘 처음 채팅한 거 아니야 임마? 음, 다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밥줘라 빨리님, 아, 어서오세요. 우리 저기 팬클럽에 있는 밥줘라 빨리님, 내 방송에서, 뭐지? 되게 악플 날리다가 블랙 당해가지고, 쪽지로 서로, 서로 쿨하게 화해하고 지금 우리 밥줘라 빨리님 요새 너무 이쁜 채팅해가지고, 아주 그냥 칭찬카드 스티커 열 개 붙여주고 싶어. 너무, 밥줘라 빨리님 너무 예뻐요. 그 블랙리스트 어둠의 동굴 있다가 서로 쪽지로 협상해가지고 아주 훈훈하게, 어. 저 심한 악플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봐요. 밥줘라 빨리님 그게 뭐라고 그래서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봐. 저 웬만하면 팬클럽 그 자리에서 블랙 안 걸거든요. 제가 그때 생방에서 블랙 걸었어요. 먹는 애 반푼 제가 솔직히 뭐라고 그랬어. 우리 한번 그럼 또, 어? 솔직하게. 에이. <laughs> 끔적대는 거 싫다고 했어요. 언제 그렇게 크크크 거렸어. 에이. <laughs> 아니. 갈비만두님, 오, 팬클럽까지 좋, 아니, 팬닉 좋아요, 좋아요. 와, 그렇게 안 했거든요. 이랬거든요. 진짜, 아, 기억났다. 꿈쩍꿈쩍대는 거 진짜 싫다, 쩝쩝대는 거. 이렇게 했어요. 어. 언니 꿈쩍거리지 마, 이게 아니고, 꿈쩍거리는 거 진짜 싫다. 이렇게 했어. 아, 맞아요. 완전 진짜 정색해가지고 내가 그래가지고 충격 먹어서 블랙했잖아.